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입니다. 2021년 12월 24일. 정말 한 해 동안 우리는 어렵게 지내왔습니다. 그러나 정말 메시아의 놀라운 탄생과 그 탄생의 감사와 우리가 함께 경배하는 그런 귀한 시즌에 우리가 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은 이사야 11장 1절에서 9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은 이새의 한 줄기에서 한 싹이 난다고 합니다. 다윗의 줄기가 아닙니다. 메시아의 탄생은 아주 정말 겸손하고 아주 비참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탄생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혹시 우리의 소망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까? 꿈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까? 그때 당신의 꿈에 대해서, 소망에 대해서 존중히 여겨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들은 함께 가야 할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꿈과 소망에 대해서 그것을 하찮게 여기고 우스갯소리로 넘어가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들은 사실은 멀리 해야 할 사람들입니다. 거리를 두어야 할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 메시아는 우리를 겉모습으로 보는 대로 우리를 판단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했든지 우리의 속을 아시는 그 메시아, 그리고 듣는 대로 우리를 심판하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속 사정까지 다 아시는 그 메시아가 들리는 소문대로 우리를 평가하지 않습니다. 메시아가 정말 이 세상을 다스리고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나라가 시작될 때는 신비로운 삶을 우리는 맛보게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요, 하나님께서 준비한 새로운 땅, 새로운 하늘일 것입니다. 그것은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동행을 합니다. 표범이 그 염소 새끼와 함께 드러놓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어린아이가 사자와 큰 짐승들을 인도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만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입니다. 여러분, 오늘 있는 이 말씀으로 우리 속에 그 어떠한 삶이 일어나고 어떠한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이 평화로 정말 하늘에는 영광이요 이 땅에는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에게 평화가 충만히 임하는 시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비로운 탄생을 통해서 신비로운 만남을 소유했습니다. 보잘것없는 만남, 보잘것없는 것 같았는데 오히려 그것이 우리의 삶을 살리고 우리의 인생을 풍성케 하는 그러한 신비로운 탄생입니다. 이 메시아와 함께 우리의 삶을 함께 펼쳐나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소망을 두시고 우리의 꿈을 하시는 그 메시아와 함께 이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